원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하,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러시아로 왔습니다. 제가 커뮤니티 공지에 올렸지만 또 오만에서 또 스모킹으로 사냥을 하다가 멸망의 황금 갑옷을 먹었습니다.
좋았어!
자, 그래서 칠 멸판을 한번 띄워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축제 한 장 있고요. 오짜리 만들어 뒀거든요. 재물은 또 마침 이렇게 두 개 지르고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재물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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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먼저 두 개 질러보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자, 두 개 딱 날랐고요. 자, 느낌이, 어, 느낌이 더 날려야 되겠다. 더. 느낌이 더 날려야 되겠어요. 어디 갔어? 자, 재물을 두 개만 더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두 개에서 날리고, 좋습니다. 좋고요. 딱 네 개 날렸어요. 자, 이번에 타이밍 가봅니다. 재물 네 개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오만 사층에서 먹은 따끈따끈한 멸마의 황금 갑옷. 자, 눌렀습니다. 과연 뜰 것인가 안 뜰 것인가. 현재 원트 본캐도 오짜리 멸판을 이미 착용하고 있지만 spec up 해야 됩니다. 자, 비각인 칠짜리 멸판 한번 가져보자. 쓰리, 투, 원. 하나, 둘. 자, 육이라도 따라 제발. 갑니다. 떴어, 떴어, 떴어. 과연.
미치겠다.
와, 육. 와, 대박. 와, 와, 칠 따야지. 칠 따야지. 아, 아, 육이 뜨지. 아, 좀 아깝긴 하다. 아, 아, 뜬 건 좋은데. 아, 칠 더블지. 아, 이왕 뜰 거 칠 뜨지. 아, 진짜. 이거 보면 또, 와, 타이밍 지렸는데. 으아. 월드에서 시세를 보고 있는데 마지막 거래 단가가 이만 다이아로 나와 있네요. 대략적으로 지금 한 만 오천 다이아? 한 대략 한 만 오천 다이아? 싸면 만 삼천 다이아면 어, 팔릴 것 같기도 하고요. 야, 일단 육짜리가 떴으니까요. 일단 놔두고요. 일단 원트 본캐로 한번 넘어갑니다. 자, 원트 본캐로 넘어왔습니다. 아이고, 스모킹이 딱 아, 그거를, 아, 칠 딱 떠줬어야 되는데. 야, 그래도 재물 네 개 딱 잘 들어갔거든요. 지금 현재, 어, 원트 본캐 오짜리 멸판 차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거를, 이걸 또 질러야 되는 수밖에 없다. 자, 원트 본캐도 재물 바치고 오짜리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가 다섯 개의 재물이 있고요. 네, 무기 두 개의 재물이 있습니다. 일단 이 다섯 개 먼저 날릴게요. 딱 하나가 떠버렸네. 그러면 여기서 육을 딱 날리고, 육이 떠버렸네. 일단 칠까지 딱 날리고, 그리고 무기, 무기까지 이렇게 재련 한번 해보겠습니다. 러쉬 딱 날리고, 자, 여기까지 날렸어요. 총 지금 일곱 개 날렸는데, 아, 근데 느낌이 조금 쎄하다. 이벤트 축제를 하나 딱 이렇게 만들어서, 자, 왔습니다. 원트 오짜리 멸판 요거 띄워야 됩니다. 요거 칠 뜨면 대박이죠. 물방 일짜리 세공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날리면 어차피 스모킹이 또 육짜리 띄워놨기 때문에 그걸 착용하면 됩니다. 어쨌든 spec up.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확률은 십 퍼센트. 충분히 난 띄울 수 있다. 자, 일곱 번 눌렀고요. 둘, 셋, 딱 세 번의 담금질까지 했습니다. 자, 이게 뭐라고? 이제 갑니다. 쓰리, 투, 원. 보여줘. 칠 보여줘. 칠 보여줘. 칠 보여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일단 이력 남겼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육짜리, 어, 거래해서 옮겨놨습니다. 요거 착용하고, 그리고 물방 세공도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그건 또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러시아로 왔습니다. 일단 자, 이벤트 열 장 또 기존 거 열 장 샀습니다. 요거 가지고 한번 또 spec up 해볼게요. 일단 수를 한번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딱 감소 이벤트용으로 바꿔서 오. 그렇지. 아, 좋네. 육. 아하, 그러지 말고 올라가. 헤헤. 야이. 다시 하나씩 바꿔서 해야 되겠다. 과연? 오! 이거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이벤트용하고 번갈아 가면서 띄우니까 잘 뜨네.
과연? 딱. 뭐야, 두 번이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 않았습니다. 이런 젠장. 이젠 뜨겠지? 육. 그렇지. 오, 좋습니다. 좋고요. 야, 이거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 잘 되네. 과연? 칠. 아, 일단 육에서 멈춰야 되겠다. 어, 일단은 수호 육까지 만들어 두고, 그리고 이제 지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혜를, 자, 헤헤, 야, 야, 이건 아니잖아. 아, 진짜. 자, 지혜, 이제 두 장 남아서 두 장. 오는 가자. 그렇지. 경험치 보너스 이 퍼센트. 딱! 아으, 진짜. 뭐, 어쨌든, 수호휘장 이렇게 또 spec up 했습니다. 리더 올랐고요. 원트 현재 순수 가오 빼고 순수 백구십삼 방 나옵니다. 백구십삼 방. 지금 현재 근댐이 백오에 금명 이백이십팔 나오고요. 리더기 이십칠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 제가, 어, 피브이이, 피브이이 스펙이, 어, 좀 지금 버프 받아가지고 올랐는데 한 이백팔 방인가까지 나올 거예요. 지금 이 스펙으로 거인 협곡을 여덟 시간 정도 돕니다. 대략적으로 물약 한 천 개 들었을 때 거인의 협곡에서 대략 여덟 시간 사냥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속성석 한 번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맘 먹고 하나 샀습니다. 자, 이 하나로 과연 물방이 붙을 것인가, 땅 속성이 붙을 것인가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아름답게 마무리해보자. 누릅니다. 딱! 그래요. 땅 속성 정 삼 퍼센트 열심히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때 세공석 받으면 그걸로 질러야죠. 자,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또 원트 본캐 spec up 하는 영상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쉽게도 칠짜리가 떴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래도 만족하는 영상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원바이.